삼겹살은 지방 비율이 높은 만큼 고소한 맛이 뛰어나고 지용성 비타민과 포만감을 오래 주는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부위인데요. 바로 이 높은 지방 비율 때문에 건강에는 양날의 검이 됩니다. 삼겹살을 자주 많이 드시면 포화지방 섭취가 늘어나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올라가고 동맥경화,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직화로 바짝 구워 탄 부분까지 먹으면 발암물질 노출 위험도 함께 올라갑니다. 또 소금, 쌈장, 기름기 많은 반찬, 밥, 심지어 소주까지 같이 먹다 보면 한 끼에 나트륨과 칼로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복부 비만, 지방간, 고혈압 위험까지 겹쳐집니다. 회식 한 번이 몸에는 꽤 큰 스트레스로 남는 셈입니다. 그래서 삼겹살을 드실 때는 일 인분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로 양을 줄이고 너무 바삭하게 태우지 말고 탄 부분은 잘라내시는 게 좋습니다. 쌈장은 최소한만 쓰고 상추, 깻잎, 양파, 마늘 같은 채소를 듬뿍 곁들이면 지방 부담을 나눌 수 있고 밥과 술 양을 줄이면 같은 삼겹살 한 끼도 훨씬 덜 해롭습니다. 참고하셔서 건강 꼭 지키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